네, 지금 방금 나온 내용인데요. 지금 이 Whale Alert라고, 네, 이 고래들의 움직임을 이렇게 빠르게 좀 전달해주는 계정인데요. 지금 이 2조 개, 네, 페페코인 2조 개의 코인 이동이 있었습니다. 네, 굉장히 좀 우리가 주목해 봐야겠죠. 그죠? 자, 달러로 따지면요, 2788만 7,373달러 정도 규모의 그런 이동입니다. 자, 바이비트 거래소에 있는 이 코인이 알 수 없는 지갑으로 이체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자, 보통 이거는요, 네, 고래들의 어떤 매집 신호라고 봐야죠. 보통 우리가 일반적인 개인 지갑에서 거래소로 가는 거는, 거래소로 들어가는 거는 상당히 좀 매도의 시그널로 보고요. 그리고 또 거래소에 있는 코인이 이렇게 개인 지갑으로 이체가 되는 거는, 네, 매집 신호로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이 신호가 굉장히 좀 의미 있는 그런 신호다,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2700만 달러면은 한화로 거의 뭐 400억 가까운 그런 금액이니까요. 네, 상당히 지금 큰 규모의 자금이 지금 이동이 되었다. 자, 이게 벌써 네, 6만 조회수가 지금 넘어갔고요. 지금 많은 이 페페코인 홀더들이 급등에 대한 기대감을 굉장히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번 신호가 어떤 좀 의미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기 전에 나오는 그런 신호다. 이렇게 좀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요. 자, 지금 일봉으로 봐도요, 상당히 지금 탄력 있는 모습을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한번 산 봉우리를 만들고요. 또 한번 이렇게 지금 현재 봉우리를 만들어가고 있죠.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요게 이제 일봉상 21선이거든요. 네, 21선을 깨지 않고 흐름을 계속해서 유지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렇게 하락이 나와도 요 21선에 딱 다다랐을 때 아주 강한 그런 지지를 보였죠. 그렇다면 이런 흐름을 계속해서 유지해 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우리가 판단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페페코인 그동안 계속해서 하락 추세였어요. 그죠? 이렇다 할 반등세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계속해서 내리막길을 걸어왔습니다. 자, 지금 현재 비트코인은 이미 신고가를 기록하고 계속해서 지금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데, 밈코인들, 네, 그동안 맥을 좀 못 쳤어요. 그러다가 이 구간에서 박스권 흐름을 보이다가 아주 강한 그런 탄력을 지금 현재 만들어내고 있는 그런 과정 중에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상승 뭐 어디까지 상승이 나올까요? 일단 뭐 우리가 가격을 단계별로 하나씩 하나씩 목표가를 좀 잡아보는 게 좋겠죠. 자, 그렇다면 일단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흐름이 나와주고 있었던 요 구간, 자, 요 구간에서의 이 전고점, 네, 요 구간을 일단 1차적으로 좀 돌파하는 그런 흐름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0.023 구간 정도, 네, 요 구간을 좀 강하게, 네, 돌파하는 그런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특히나 조금 있으면 바로 2025 이 비트코인 컨퍼런스가 라스베가스에서 개최가 됩니다. 여기에 굉장히 좀 많은 인물들이 참석을 하죠. 뭐 JD 밴스 부통령도 참석을 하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 트럼프 행정부에서 아주 막강한 암호화폐 시장의 권한을 가지고 있는 <clears throat> 그런 인물들, 뭐 데이비드 삭스라든지, 네, 보 하인스라든지 이런 인물들이 다 참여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연설을 할 예정 중에 있죠. 특히나 뭐 데이비드 삭스, 보 하인스 모두 다 이 암호화폐에 아주 굉장히 친화적인 인물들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구체적인 내용들을 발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좀 최근에 시세를 보였기 때문에 조금 좀 쉬어가는 구간이 필요하지 않나. 그렇다면 비트코인이 쉬어가는 그 구간에서 바로 이 알트코인 쪽, 네, 알트코인 쪽으로 아주 강한 그런 수급이 몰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나 그 중에서 이 밈코인 쪽, 네, 밈코인 쪽 수급이 굉장히 좀 강할 수 있는 거죠. 왜냐? 그 직전에 지금 요런 강한 탄력을 만들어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탄력이 뭐 단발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좀 시세를 이끌어 나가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더욱더 이 페페 코인을 좀 지켜봐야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네, 고래들의 지금 현재 매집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더더욱더 좀 더 지켜봐야 한다. 그리고 이런 흐름을 지금 현재 페페코인은 지속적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지금 현재로서는 아직은 조금 잠잠하지만 이제 미증시 개장하면서 움직임이 나와줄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2025 관련해서 어떤 소식들이 전해질 때 더 강한 흐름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내용들 계속해서 좀 저랑 지켜보시고요. 제가 좀 특이사항 나오게 되면 뭐 영상을 통해서 그리고 저희 또 구독자 프로젝트 방을 통해서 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 요 내용 좀 제가 말씀을 드리면요. 네, 그리고 지금 잠깐 보시면은 이게 제 바이낸스 지금 계좌 매매 내역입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죠. 이게 소액으로 지금 1000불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건데요. 이번 달에 지금 한 474% 정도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요거는 잠깐만요. 네, 이 화면은 PC에서 안 나오고 네, 모바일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캡처를 좀 해놓은 건데 지금 지난 네, 30일간 수익률, 뭐 30일도 아닙니다만 네, 474% 수익 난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99.05%보다 높은 수익을 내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바이낸스 사용자 중에서 상위 1% 이내에 있는 거죠. 자, 요거를 이렇게 매일 수익 난 걸 좀 보시면요. 뭐 물론 손실난 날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3일날부터 시작을 한 거거든요. 네, 3일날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뭐 50불, 200불, 네, 18불 요 날은 손실이 좀 났네요. 그죠? 그리고 이렇게 요 날은 8일 같은 경우에는 뭐 1200불 수익이 났고요. 그리고 또 10일 같은 경우에도 뭐 1300불 수익이 났네요. 뭐 이렇게 계속해서 수익이 납니다. 뭐 물론 이렇게 손실 본 날도 있습니다. 뭐 매일같이 이렇게 뭐 수익이 날 수는 없죠. 그죠? 13일 날도 손실을 좀 봤고요. 14일 날도 좀 손실을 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 15일 날 이렇게 뭐 400불 넘게, 또 18일 날은 이렇게 네, 수익이 좀 나고 있죠. 우리가 뭐 하루도 손실 없이 매일같이 수익이 나긴 어렵지만 이렇게 손실 나는 날보다 네, 수익 나는 날들이 많아지고 손실보다 수익이 더 크면요, 이렇게 계속해서 네, 누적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요거를 한글로 제가 번역을 해서 보여드릴까요?
네, 아무래도 한글로 보시는 게 좀 낫겠죠, 그죠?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네, 코인 투자를 하고 계시면은 이렇게 단타도 무조건 병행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우리가 이렇게 뭐 한 코인을 길게 끌고 가는 게 아니라 하루에 매수 매도를 끝내서 이렇게 네, 수익을 챙겨가시는 그런 매매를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운 좋게 뭐 코인 하나 잘 만나서 수익 난 게 아니라 매일같이 매매를 해서 나온 수익이라는 거를 이렇게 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죠, 그죠? 저는 지금요, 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인공지능 GPT를 활용해서 계속 분석 브리핑을 받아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런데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쉽게 수익 낼 수 있는 기간이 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왜냐면요, 지금은 이 상위 10%에 1%에 있는 트레이더들은요, 거의 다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이 차트 분석을 하고 종목 분석을 하고 매매를 합니다. 그런데 좀 시간이 지나면 네, 너도 나도 다 사용하거든요. 지금은 99%가 네, 사용을 안 하는데 나중에 개미 투자자들이 다 사용하게 되면 당연히 네, 너도 나도 사용을 하니까 난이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뭐 물론 인공지능 하나만으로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분석하는 시간이 획기적으로 줄어들었고 분석 확률이 말도 못하게 높아졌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진 거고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렇게 좀 수익 나실 수 있도록 제가 구독자 전용 비공개 이 천불 프로젝트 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나도 단타 매매를 좀 병행하면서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네, 입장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선물뿐만 아니라 현물도 제가 빗썸이나 업비트만 이용하시는 분들도 쉽게 하실 수 있도록 구독자 전용방에서 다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단타 매매로 수익이 나실 수 있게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고요. 지금 여기 이렇게 수익률 보시면 아시겠지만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고요. 뭐 저보다 더 수익 나시는 분들도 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그럼 구독자 단타 매매방은요, 저희 프로젝트 방은 영상 하단 보시면요, 이 더보기라고 보이실 거예요. 그거 이제 클릭하시면 저한테 이제 카카오톡 메시지를 보내실 수 있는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저한테 메시지 하나 남겨놓으시면 제가 저희 구독자 전용방을 초대를 드리겠습니다. 카톡 메시지는요, 숫자 8 하시고 저한테 이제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되니까요. 네, 구독 요렇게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단타 매매를 병행하시면서 수익률을 좀 극대화하시겠다 하시는 구독자님들은요, 반드시 참여하셔서 네, 도움 받아가시면 되고요. 뭐 구독자분들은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대신 이제 제가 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거는 구독, 좋아요, 네, 요 두 개만 해주시면 됩니다. 시장 대응하시면서 어려움 겪으시거나 네, 투자하시는데 판단을 내리기가 좀 어렵다 이런 분들은요, 특히나 꼭 참여하셔서 전체적인 시장 흐름 그리고 놓치지 말아야 할 최신 뉴스들 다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수익까지 보실 수 있게 제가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꼭 참여하셔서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